여러분, 저희는 지금 지하철을 타고 나왔어요. 짜란! 오늘은 이것저것 하고 숙소에서 잤다가 내일 아침 비행기를 탑니다. 어디 가게요? 밤에 도착했어요. 아이고 힘들다. 밤에 보는 거가 아주 이쁘구만. 짜잔! 근데 보니까 출국하는 사람보다 입국하는 사람이 훨씬 많은 것 같더라고요. 지금 그거 변압기 하려고 이거 뽑았어요. U 플러스. 지금 저 버스를 아마 저 버스를 타고 숙소로 갈 거예요. 지금 버스 타고 숙소로 가고 있어요. 숙소로 가는 중. 지금은 인천 숙소에서 쉬고 있어요. 오늘 한 게 별로 없는데 너무너무 피곤해요. 야경 보여드릴게요. 내가 보이는 거 아니야? 내가 보이잖아. 오, 이거는 무슨 view지? 저쪽이 공항인 것 같은데 이런 view예요. 숙소 밑에 있는 편의점에서 라면을 사왔어요. 짜자자잔! 오! 아침 8시 비행기라서 지금 5시 반 조금 넘은 시간에 참아요. 진짜 앞으로 아침 비행기 절대 안 타. 아직도 다리 떠 있고요. 네, 셔틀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나 모자이크 해야. 다 끝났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비행기. 오사카. 비행기 타러 가는 중. 이 영상 쓸까? 아, 너무 피곤해요, 진짜. 아, 시켰어요. 빵에 있는 로손 편의점. 여기서 도시락을 샀어요. 네, 하루카 교환하러 왔어요. 어디 적혀있더라? 하루카, 헬로키티 하루카. 여기도 있다. 교토까지 80분. 하루카 티켓, 헬로키티 차. 지금 청소 중이에요.
짜잔. 교토로 가요. 교토 시티존.
탔어요. 짜라란.
밥 먹을 거예요, 하루카에서. 배가 별로 안 고파서 이 밥을 선택했어요. 지금은 덴노지역으로 향하고 있고 이게 하루카스 300 같아요.
야, 효빈이도 오사카 간다.
주효빈? 아, 지금?
곧 있으면 교토 도착하는데 날이 엄청 지금 좋아졌어요. 좀 날씨가 맑아진 것 같지 않나요? 곧 있으면 도착합니다.
숙소로 가고 있어요. 우여곡절 끝에 버스 티켓을 구했습니다.
짜잔!
3시 21, 80기가 써야 되는데 한 달에.
어디 갈게요?
안녕하세요. 우리 기요미즈데라 가고 있어요.
지금 완전 지쳤어요.
땡벌.
미쳐버리겠어.
그리고 머리 염색했다얌.
아, 맞아. 뿌탈, 저번에 마지막 봤을 때 맞아, 뿌탈 한다고 했었는데 뿌탈을 했어요.
아, 뿌리 지렸잖아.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염색했어요.
꽃길의 체리.
이게 그러니까 어디서 제일 높은 5층 탑인데 교토를 소개할 때 꼭 나온대. 일본 버스, 첫 버스. 처음으로 버스를 탔어요.
누가 썼어요?
짜잔. 여기가 교토로? 번화가 같아요. 애플 스토어도 있고 스타벅스도 있고 차도 막히고 그렇습니다.
方ございませんか。はい、扉が閉まりません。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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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아! 녹차색이다, 녹차색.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야, 날짜 찍힌다. 뒤에.
오, 빠밤. 두둥. 기요미즈데라 가는 중. 근데 겁나 경사가 저 꼭대기까지 가야 돼요. 이로하스 맞아?
어, 맞아.
영어로 이로하스 되어 있네. 도지야.
40원. 네, 40엔이 나왔어요. 이로하스 꺼내주세요. 네.
밀어, 이렇게 위에 밀어. 위에 그 판때기를. 아니, 밀어.
왜? 에? 어, 됐다. 이렇게.
에?
짜잔. 당고 먹는다. 녹차도 받았어요. 녹차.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야, 쫀기야, 쫀기.
2층도 있다. 토로샤. 토토로 너무 귀여워. 토토로 너무너무너무 귀여워. 퍼즐. 어머나! 이거 애기 토토로 아니야? 토토로 친구인가? 걔. 갑자기 센가치로. 빠큐?
어, 만포도. 일본 신사잖아.
인정. 도착했어요.
아, 씨발, 이거 하나.
겁나 높이 올라왔어요, 진짜. 사람도 짱 많고. 아이고야. 일본 같은 길. 저녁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목소리가 왜 이러냐고요?
<laughs> 설아 패스 잃어버렸대요.
버스
<laughs>
한 번 타고 잃어버렸어요.
버스비로 7,000원 flex 지렸어요.
맞아요. 7,000원 flex 지렸어요.
Flex. <laughs>
<laughs>
그리고 설아 때문에 지금 역도 잘못 내려서 또 졸라 걷고 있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하지만 필요한 사람이 가져갔을 거라 생각하고 <laughs> 긍생해야 되겠다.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필요한 사람이 가져갔겠지.
장어덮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전 장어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특이.
흑유. 겁나 신기하게 생긴 의자인데 편해요. 카메라 장어덮밥 먹으러 1등으로 왔습니다. 내가 한 멘트 베꼈어. 잉. 찾느라 엄청 힘들었습니다.
40분 기다리고 받은 카네쇼 장어덮밥이에요. 짜란!
여러분, 저 죽다 살아났어요. <laughs> 배가 아파서 진짜 미치는 줄 알았는데 소화제 먹고 똥 쌌더니 괜찮아졌어요.
아니, 저 똥을 뭘 먹으러 스벅에 갔는데 소라는 똥을 싸러 화장실 들어갔어요.
네, 말해주세요.
근데 자리가 없어서 소라는 그냥 스벅 들어가서 남의 나라 스벅에서 똥만 싸는 사람 됨.
맞아요. 저 진짜. 아, 근데 지금 너무 행복해요. 너무.
나연이.
나뿡이?
응.
여기는 강.
여기 희뽕이.
여기는 희뿡이. 희뿡이도 거든요. 그래서
브이로그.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요.
브이로그. <laughs>
헐, 완전 짱구 같다, 여기. 우리는 교토 에키마에 아이고, 버스에서 내렸어요. 진짜 지금 여우신사 가고 있는데 거기가 24시간 영업이라고 해서 거기를 제 마지막 일정으로 잡았어요. 앞에는 철도에 기차가 건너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일본풍한 것 같아요. 상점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 일본은 지금 잘 시간인가 봐요, 이 마을은. 실제로 보면 이 정도 되는 색감이고요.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사람들이 은근 있는데? 진짜 신사 같은 느낌이 나긴 한다.
그니까 뭔가 신사를 보려고 오는 목적이 철저히 오는 듯?
그니까. 저기 여자와 남자의 그런 그림도 있네.
이게 진짜 저렴하다고 사람들이 다 그러더라고. 5,000원? 에? 이솔 아닌 거? 어, 맞네? 어? 뭐야? 어? 야, 이거 봐봐, 얘들아. 한국술인데 없는 맛 있어. 파인애플. 아, 블로가 봤어. <laughs> 블로가 봤어.
어? 아, 나 UFO 먹고 싶은데.
야끼소바?
응.
여기 있다.
그러니까 근데
야끼소바 살짝 헤비할 것 같아.
그래서.
뭐 먹지?
근데 배고프긴 해.
나는 뭐 먹지? 푸딩 먹을래, 일단. 그거 자가 뭐야? 자가비?
이거 맛있어.
막상 먹으려니까 속이 너무 부대낄 것 같아가지고 곤약젤리랑 요플레밖에 안 샀어요.